네, 오늘 함께해 주실 전문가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한국부동산 플랫폼의 안성선 대표님과 함께할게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도 안성선 대표님과 함께 또 경매에 관한 부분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슈 시그널 출발합니다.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다양한 이슈 읽어드리는 시간인데요. 자, 대표님 오늘은 어떤 내용 살펴볼까요?
네, 오늘은 시청자와 함께하는 부동산 중에서 엔피엘 투자 파헤치기라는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부실채권이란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대부분의 분들이 주택을 구입할 때 은행에서 대출을 받으실 텐데요. 대출 이자를 잘 납부하면 문제가 없지만 원금이나 이자 납부가 삼 개월 이상 연체되면 시중은행에서는 이런 채권을 부실채권, 즉 엔피엘로 분류해 경매를 진행하기 시작합니다. 흔히 엔피엘을 썩은 사과로 비유하는데요. 사과 상자에 썩은 사과가 들어있으면 다른 잘 익은 사과에도 해를 미치듯 엔피엘, 부실채권의 비율이 높아지면 다른 채권에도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금융기관은 이를 포대에 담아 싼 값에 넘긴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금융기관에서 내놓은 부실채권 중에서 숨은 보석을 찾는 것이 엔피엘 부실채권 투자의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엔피엘은 불황을 먹고 크는 시장이라는 말도 있는데요. 경기 불황으로 엔피엘이 늘어나고 정부의 잇단 부동산 규제와 저금리 기조로 마땅한 투자처를 찾지 못하던 투자자들이 몰리기 때문인데요. 이처럼 엔피엘은 불황기에 오히려 안전한 투자처로 떠오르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부동산 시그널과 함께 이런 부실채권, 엔피엘의 개념에 대해 차근차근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시청자와 함께하는 엔피엘 투자 아, 넷째 시간입니다. 네 번째로 맞이했는데, 자, 오늘 엔피엘 네 번째 시간에서 전, 전반적으로 다 정리가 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꼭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엔피엘 채권 투자의 기본적인 부분으로 먼저 엔피엘은 두 가지 투자 기법이 있다 그랬죠. 먼저 배당으로 갈 것이냐, 유입으로 갈 것이냐라는 부분입니다. 오늘 첫 번째, 배당을 통한 채권 회수 방법입니다. 배당. 자, 먼저 어, 배당으로 했을 때는 어, 채권 회수 방법이 결국은 경매, 제삼자가 낙찰받아서 거기서 배당을 받아오는 기법입니다. 담보부 엔피엘일 경우, 담보부라는 건 그 물건의 일 순위로 일 순위 근저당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가장 아, 이해하기 쉬울 겁니다. 일 순위 근저당. 자, 일 순위 근저당일게요. 근저당이기 때문에 배당을 많이 받아올 수 있겠죠, 사실은. 그래서 그 담보 물건을 경매 신청합니다. 누가? 근저당권이. 그래서 경매 신청에 의한 배당으로 일 순위가 채권 회수하는 방법이다. 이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채권 매입은 담보를, 담보 물건의 정확한 평가, 정확한 평가가 있어야 되겠죠. 자, 물건이 일 순위로 근저당이 있는데 이 일 순위보다 후순위에 있는 후순위 채권자들이 있겠죠. 하지만 후순위들이 일 순위보다 더 빨리 최우선으로 최우선 배당을 받아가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 결국은 일 순위 근저당을 매입을 하는데 매입을 하는데 이 일 순위보다 더 빨리 배당을 받아가는 그러한 채권들이 있다. 이 부분을 반드시 어때요? 수익 분석할 때 어떻게 이 부-, 부분을 체크를 해 주시고 가격을 협상해야 되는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민법상 또는 민사집행법상, 근로기준법상, 국세기준법상, 지방세 기본법 또는 사 대 보험법률 여기에 따른 배당에 관련된 모든 법률을 숙지하고 예상 배당금을 평가, 예상 배당금은 어때요? 최우선으로 나갈 수 있는 배당금을 평가한 다음에 가격 협상을 하면 되겠습니다. 금융권과. 그래서 매수할 때 이 가격 협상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어때요? 실질적인 엔피엘 투자에서 마이너스가 날 수도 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배당을 통한 채권 회수했을 때 그러면 이제 어떤 방법론으로 한번 여러분이 수익 분석할 때 꼭 파악을 하시고 가야 될 부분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죠. 엔피엘 매입할 때 가격 협상할 때. 자, 배당을 통한 방법입니다. 채권 최고액과 채권 최고액과 유효채권. 유효채권이라는 건 공부를 하셨죠. 채권 원금이죠. 그래서 총이자 부분입니다. 총이자에는 채권 원금 플러스 원이자, 원이자, 원이자 플러스 거기에 따른 이제 연체이자가 되겠죠. 연체이자. 이 부분을 가지고 우리는 유효채권이라고 했습니다. 금전적인 여유가 있는 채권을 구입해서 채권 최고액을 초과한 금액은 무담보 채권이라고 하죠. 이 무담보 채권을 가지고는 채권 회수하기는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금전적 여유가 있는 이 유효채권과 채권 최고액 사이 이, 이 간격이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있는가, 이 부분을 가지고 매입을 해 주셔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정확한 또 어, 일 순위 근저당이기 때문에 정확한 낙찰 예상 가격과 배당 금액을 분석해야 됩니다. 자, 얼마의 낙찰이 예상되느냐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그 가격에 내가 가지고 있는 채권을 매입할 때 그 배당 금액은 얼마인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러한 정확한 분석을 근거로 해서 방어 입찰 준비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유찰이 경매 물건에서 유찰이 쭉 됐을 때 어때요? 실질적으로 내가 매입한 금액보다 더 저렴하게 지금 어때요? 이 차, 삼 차까지 유찰됐을 때는 내가 그 물건을 유입까지 방어 입찰을 들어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이 어때요? 입찰을 해 주셔야 된다. 그리고 엔피엘 채권 매입할 때 반드시 수익 분석할 때도 그 부분을 참고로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배당을 통해서 채권 회수하는 방법입니다. 또 질권 대출을, 자, 질권 대출은 몇 프로까지 해준다 그랬죠? 구십 퍼센트까지, 구십 퍼센트까지. 그래서 채권 매입 시에서 대출금을 확정합니다. 구십 퍼센트. 그런 다음에 자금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보유한 지금 현재 어, 실투자금, 이 술, 실투자금과 대출금을 합해서 내가 과연 이 부분을 매입할 수 있는 금액은 얼마짜리를 채권을 매입할 수 있는가라는 걸 예상을 해 주셔야 되겠죠. 자, 경매 신청 채권이 아닌 가압류 채권 등을 집행권은, 자, 집행권은 확실한 채권을 구입하라. 경매 신청 채권, 경매 신청 채권이란 건 이건 어때요? 확정 채권이겠죠. 확정. 경매를 신청했기 때문에 확정된 채권이다. 자, 그런데 가압류 채권은 어때요? 아직 미확정입니다. 미확정. 자, 그래서 이 가압류 채권도 엔피엘로 매입을 할 수는 있습니다. 부실채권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 가압류 채권은 조심해야 됩니다. 자, 가압류 채권. 자, 배당 범위가 확정되는 배당 요구 종기일. 자, 배당 요구 종기일입니다. 민사집행법상 이 종기일 이후에 매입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어때요? 어느 정도 확정이 된다. 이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가압류 채권은 가장 여러분이 주의해야 될 구입 시 수익 분석할 때, 수지 분석할 때, 매입 금액을 가격 책정을 할 때 배당 요구 종기일 이후에 책정을 해 주시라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배당 투자와 유입 투자 사건 실질적인 겁니다. 배당 투자 했을 경우와 유입 투자 사건 번호나 근저당 설정일이 오래된 것이, 자, 사건 번호는 어때요? 이천 이공일육 뭐 타경 천이백칠십일 호 물건이다 라고 하면 이 사건 번호는 이천십육 년도에 경매를 신청한 물건이겠죠. 그러면 이 물건이 어때요? 지금 오랫동안 연체이자가 쌓여 있겠죠. 그래서 수익률도 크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효채권, 연체이자, 유효채권이 어때요? 원금 플러스 이자, 기본이자 플러스 연체이자입니다. 오래된 대출채권은 담보물 저평가된 경우가 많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어, 방금 얘기했듯이 배당이지만 이제는 어때요? 유입에 의한 채권 회수 방법입니다. 유입. 유입을 했을 때는 과연 어떤 부분이 유입이냐라는 겁니다. 결국은 그 물건의 일 순위 근저당권을, 이 순위 근저당권을 매입해서 입찰까지 들어가는 겁니다. 입찰해서 그 물건을 낙찰받아서 다시 소유권 이전 후에 매각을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매각했을 때 그 양도 차익을 보는 투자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엔피엘 채권자가 배당 손실이 발생할 정도로 경매 물건이 유찰된 겁니다. 이 차, 뭐 이 차, 삼 차까지 유찰됐을 때 실질적인 매입한 금액보다 더 많이 유찰된 경우 유입하면서 방어 입찰을 생각해야 된다 그랬죠. 자, 엔피엘 채권이 양수인들이 유입을 목적으로 채권을 매입하는 방법, 그게 방어 입찰 들어가는 방법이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유입에 채권 유입할 때, 채권 회수할 때 주의점이나 수익 분석하는 기법입니다. 수익 분석할 때 반드시 이 부분을 생각을 해 주셔야 되겠죠. 자, 채권을 매입한 매수인이 대상 담보 물건을 경매로 신청했습니다. 그래서 직접 경매에 참여하는 낙찰, 참여한, 참여해서 낙찰받은 후 다시 어때요? 재매각하여 채권을 회수하는 방법이다 라는 부분이고, 자, 유입 투자는 경매 방식을 내포하고 있어서 정확한 배당 또는 경매 투자를 분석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결국은 엔피엘 시장에서도 어때요? 이 경매 진행 방식이나 경매 자체를 모르시면 어때요? 엔피엘 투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배당까지 경매 시장에서는 어때요? 배당까지 여러분이 전부 공부를 하신 다음에 엔피엘 투자에 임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유입하실 때 다시 칠, 실제 취득 가격이 있죠. 실제 취득가. 과세 가능성이 있으므로 먼저 양도세 신고가 필요하겠죠. 양도세. 실질적으로 이 물건 취득 가격으로부터 양도, 취득에서 수익이 발생을 했다. 투자 수익이 양도일 말일부터 이 개월 이내에 양도소득세는 어때요? 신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